김호중이 추천한 금산미학 홍삼, 홍삼으로 면역력 높이고 효도하세요. 호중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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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중이 추천한 금산미학 홍삼, 홍삼으로 면역력 높이고 효도하세요. 아유, 별님의 보라색 한복이 참 잘 어울립니다. 네. 이건 뭐야? 텀블러까지 주네. 어휴. 트바로티 김호중의 금산미학 홍삼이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이해 추석 선물 세트 할인이 이벤트 및 구매 고객을 위한 경품 증정 행사를 진행한다. 금산미학 홍삼은 오는 6일 오후 7시 30분부터 1시간 동안 며칠 6일, 며칠 6일, 9월 6일 몇 시? 오후 7시 30분, 7시 30분 1시간 동안 어디서? K쇼핑을 통해 브랜드 베스트셀링 상품인 홍삼정 프리미엄 스틱을 판매한다고 1일 밝혔다. 이번 방송에서는 고객들의 성원에 감사하는 의미에서 추석맞이 할인 이벤트와 추석 선물 세트 구매 고객 전원에게 경품을 증정하는 추가 행사도 함께 진행해 최대한의 혜택을 제공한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김호중의 캐리커처와 사인이 각인된 시그니처 컬러 퍼플 보온 보냉, 보온도 되고 보냉도 되는 보온 보냉 텀블러를 추석 선물 세트 구매 고객 전원에게 증정한다. 금산미학의 홍삼정 프리미엄 스틱은 진세노사이드가 25.11mg 함유된 고함량 제품이다. 휴대가 간편하고 물에 타서 차로 마실 수도 있다. 금산미학 홍삼 전 제품은 체내 흡수율이 홍삼의 기능성을 높이기 위해 진세노사이드 RG3 함량을 높인 것이 특징이다. 금산미학 홍삼 관계자는 코로나19 이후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홍삼이 주목받고 있다며 최상의 상품과 올바른 정보 전달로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한편 공식 모델인 김호중님과 함께 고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만들겠다고 말했다.